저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제가 상승으로 돌파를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는 이 지금 이평선이 위치한 이곳에서 캔들이 올라선 다음에 이평선이 완전히 모이고 나서 올라가는 무빙을 잡아야 되고, 개인적인 견해로 봤을 때는 하락에 대한 중점을 좀 드리고자 한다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 보시게 되면은 상승 돌파를 보여주고 있다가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다시 이평선 정배열로 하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, 추후에 제가 열려있는 곳까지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전의 고점이죠. 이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어요. 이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상승에 대한 움직임은 보여줬지만 계속 계속 제가 저항 라인을 작용할 라인을 이제 이전 영상 보셨으면은 나오셨을 건데, 비트코인 십오 분 봉입니다. 이 추세를 그려보면 자, 이런 식으로 그려봤을 때에 이 무빙을 본다고 하면 계단식 하락에 대한 카운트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, 영상 중에 이제 계단식 하락편 실전 영상을 보시게 되면 뭐 지금 이 부분이 두 번째 닫고 다시 한번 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는데, 여기서 다시 한번 이탈 구간 잡아서 반등이 오는 요런 움직임을 이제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하락세의 이 조정이 계속 계속 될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, 여기서 관건은 이전의 저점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. 그러면 이 부분을 이제 차례차례 갱신을 하는 모습을 얘가 한 번에 돌파를 해주냐, 이전에 이 부분을 돌파를 해줘야 하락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단기적인 접근으로 이 추세선 라인을 이탈할 때까지 포지션을 잡아서 어, 숏 포지션을 잡아가지고선 좀 유리하게 가져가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일봉상 움직임으로 보-, 봤을 때는 일봉상으로 보겠습니다.
일봉상 움직임으로 봤을 때 그 전 영상을 보시게 되면 이 이평선을 하락 돌파를 했지만 제 위에 꼬리 말고 나오는 요런 캔들로 마무리가 된다면 하락세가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직전에 고점인 이 부분을 갱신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항 라인이 생겼고 요런 식의 하락이 열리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번 라인에 이 노란색 라인을 캔들이 뚫고 내려서 마감을 치게 되면 이미 여기가 브레이크 작용을 하고 어떠한 추세를 만들기 위해서 횡보를 했기 때문에 한 번 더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을 중점으로 둔다면 삼십 케이, 삼십칠 케이 정도까지도 하락을 하고 삼십오 케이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. 장기적인 추세로 봤을 때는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올지 모르지만 이 구간이 만약에 카운트가 들어간다고 하면, 계단식 하락으로 카운트가 들어간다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직전에 저점을 갱신을 한, 할 때 잡고 이 retest를 거쳐서 내려가는 움직임을 보여주던가, 아니면 조금 조금씩 이제 지금 숏 매집을 들어가서 이 부근에서 하락을 하고 이 흰선에 닿을 때, 이 장기 이평선에 닿을 때 모든 포지션을 정리하는 쪽으로 가져가든, 아니면 이 추세선을 캔들이 횡보를 하면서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아래를 갱신하지 못하고 가격 방어를 한다라고 하면 이 다지는 이 부분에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포지션을 잡고 홀딩을 해보겠죠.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시면 괜찮으실 거예요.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셔서 도움이 많이 되시길 바랄게요.